아주 이제 아직 이제 봄이 됐으니 좀 환하게 좀 바뀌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여러분 얼굴들이 이미 봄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제 또 새로운 날들로 새로운 열매로 또 축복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가까이 다가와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스스로가 항상 인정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다면 오늘 또 아버지의 여호와의 복은 여러분의 눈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은 지난 시간과 연이어지는 말씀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제사장들의 위임 예배가 끝나고 제사장 이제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가 보면 아론의 아들들이 아비후와 나답이 그 불을 가져다가 분향단에 지필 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이 합당한 불이 아님으로 인하여 그들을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으로 불살라 버렸죠. 그러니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항상 우리가 믿음, 믿음으로 간다 하지만 과연 그 믿음이 어디를 중심으로 가지고 가는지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 하나님을 믿어야지 나를 믿어서도 안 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간다 할 때에도 반드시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우리가 보여지는 세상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에 경고의 말씀과도 같아요. 그래서 그 후에 보니까 오늘 말씀도 이제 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을 하는데 우리가 보면 아론이 그 아들들이 그렇게 죽었음에도 그들이 죽고 그들은 제사장의 의복을 입고 진영 밖으로 버려졌죠. 근데 우리가 진영 밖이라고 하는 곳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에서 벗어난 곳이에요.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과 벗어난 곳은 하나님이 뭐라고 구약에 말하냐면 저주가 있는 곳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들이 아니죠. 우리는 은혜 안에 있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에 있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면서 또 우리가 아니 된다 할지라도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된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힘으로 하려고 지금도 이렇게 가고 있는 것이 바로 은혜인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알게 하죠. 그러니 날마다 우리는 진영 밖으로 나가더라도 항상 제사장의 모습과 같이 또 그들을 하나님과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로 우리가 나가기 위해서 나간다라는 것을 항상 마음으로 깊이 새기고 또 그것을 기억하셔서 아버지 앞에 더 많은 하나님의 열매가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제사장들에게 먹어야 할 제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제물은 거룩하죠. 왜 거룩하냐면 아버지가 거룩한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은 더 거룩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구별된 모든 것들은 다 지극히 거룩하대요.
그러니 하나님의 성소 안에 아버지 이름으로 하나님의 그 이름을 가지고 행하는 모든 것들은 다 거룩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그것을 거룩히 여기고 귀히 여기고 또 아버지 보배롭고 여겨야 되는 것이 지극히 마땅하겠죠. 그래야 하나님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좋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은 또 그 뜻 안에서 말씀하시고 백성들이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가장 거룩하게 여기시면서 복되다라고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오늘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이와 같이 제물, 화제물을 주었다 그랬죠. 여기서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거, 소제는 우리의 마음의 심령의 고운 가루와 같은 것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열매로 떡으로 뭔가의 행위를 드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모습 그대로 그 안에서는 절대 열매가 드려질 수 없대요. 내가 부서지고 깨어져서 고운 가루가 돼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지는 거지, 지금 모습 그 상태 안에서, 나의 모습 이 상태 안에서는 절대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들이 향기로운 제물이 될 수 없다라는 것. 그러니 항상 아버지가 이 제물 되는 모든 것들은 흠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완전하게 부서지고 깨어져야 되는 것들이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도 우리의 인간의 육의 모습이 남아 있어서는 안 돼. 그래야 하나님이 뭐 하신대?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이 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화제물 중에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그러니까 소제를 한 움큼 기름을 발라서 불에 사르고 남은 것들은 이제 제사장들의 몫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않고 제단 곁에서 먹되, 그죠? 여기서 하나님의 성소 안에서 그것을 먹고 마시고 나아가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화제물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태우기 위해서 그 제물을 가져온 거예요. 그것을 제사장들은 이 우리가 보면 그 사역을 감당하면서 이미 이제 남은 그 모든 것들이 다 화제물이죠. 그래서 화제물 중에서 내 소득과 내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거룩, 거룩하죠. 이 거룩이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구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세상도 구별됐고 선과 악이 구별됐고 우리의 육과 영이 구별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 인생에는 구별이 없으면 하나님은 뭐라고 하냐면 혼합이에요. 혼합은 절대적으로 세상 것도 하나님의 것도 어떤 자리에도 설 수 없어서 토에 내쳐버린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항상 말씀 속에서 갈라내야 된다, 구별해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이 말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항상 이 구별은 그냥 세상과 하나님의 것은 이미 갈라내지 않아도 갈라져 있어요. 근데 뭘 갈라내라라고 말을 하냐면 나를 갈라내는 거예요. 오늘 또 이 말씀을 들으니까 내 속에 내가 갈라진다라는 거예요. 세상과 육과 영이 갈라져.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우리의 삶에 날마다 갈라져야 돼요. 그리고 날마다 그 갈라짐 속에서 인정이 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인정이라는 건 갈라졌는데 인정하지 않으면 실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고 나는 악인데 하나님은 선인데 내가 악이다라는 게 갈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인정하지 못한 채 그냥 무방비 상태로 가버린다라는 것은 그 죄가 더 쌓이는 것들이고 결국은 그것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말씀을 들을 때마다 들려지는 모든 소리들은 우리 속에 갈라져서 선은 인정하고 옳고 우리가 수용하고 악은 작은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는 그 중심들이 날마다 말씀을 듣는 우리의 심령 속에 있어야 함을 가르치죠. 그러니 여기에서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거룩한 곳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 자리, 그죠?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 성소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안에 말씀이 있으면 거룩해요. 그러나 말씀이 없으면 거룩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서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러한 것들은 이렇게 실행하라라고 하나님이 직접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여기서 흔든 가슴이라고 하는 것들은 요제를 의미하잖아요. 요새는, 요제는 뭐냐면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도로 받는다라는 의미라 그랬죠. 그러니까 아버지 앞에 드려진 게 다 태워질 때가 있고 완전하게 번제물로 태워질 때가 있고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을 다시 그것을 도로 받아서 그 제사장들이 그것을 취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뭘 행하고 있냐면 말씀대로예요. 항상 우리가 보면 그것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시키는 대로 하는 게 거룩한 거고 시키는 대로 실행이 됐을 때 하나님이 기쁘신 거지 그 실행되지 않는 어떠한 것도 하나님은 사실은 기쁘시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들어올린 뒷다리, 이것들은 가장 귀한 것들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뒷다리와 너와 네 자녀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그죠? 항상 하나님은 정결, 순결, 거룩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성전 안에 말씀 안에 따라와야 하는 것이 뭐냐면 너희는 항상 죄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그 자리 앞에 뭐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순종하고 구별되어져서 그 멍에를 메고 같이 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요, 어, 화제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로 삼을지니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을 위한 영원한 소득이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그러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행하든지 그 상을 잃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도 그런 간증 많이 하잖아요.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선을 행했더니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속히 갚으시고 또 우리의 삶 안에서 선대했을 때 하나님 그보다 배로 우리의 삶에 갚으시는 것들을 항상 우리가 보게 돼요.
근데 이러한 거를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거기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한 마음 안에서 행사하는 모든 이들에게는 반드시 그 모든 것을 뭐하고 계시더라? 갚으시고 채워주시고 책임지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죠. 그러니 모세가 속죄제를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말씀대로 모든 것들이 다 뭐해져야 돼? 실행이 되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모세는 이제 속죄제라는 것은 뭐냐? 완전히 백성들의 죄가 태워져야 되는 제물이에요. 근데 그 제물을 이미 이제 어떻게 보면 제물에 남는 거를 이거 여기는 제사장들이 먹어야 하는 시점이에요. 근데 이 제물이 하나도 남지 않고 다 태워져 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를 나중에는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본문에 보니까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왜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도 아까 말한 것처럼 나답과 아비후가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므로 결국은 하나님의 영 안에서 불살라 죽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또 이것은 다 완전히 불살릴 것이 있고 불살릴 것도 다시 남겨서 그것들은 또 제사장의 몫이 돼야 하는 것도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것을 다 태워버린 거예요. 그러니 모세가 또 찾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그렇죠. 하나님은 이 속죄 제물의 거룩, 그러니까 항상 말하는 게 뭐냐면 믿음의 사람들이 아버지 앞에 행해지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모든 기준은 다 거룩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룩함은 항상 뭐예요? 그대로 준행하고 실행이 되는 것이 완전한 거예요. 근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이 사실은 말씀 속에 들어갈 때가 거의 백이잖아요. 백보다 더 하잖아요. 왜냐, 말씀대로 하려고 하니까 벌써 장애물들이 너무 많고 우리의 생각이 너무 많아서 우리의 생각이 죽지 않으면 하나님의 것들이 실행될 수 없는 게 사실은 현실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구약에 이 백성들에게 이처럼 철저하게 티끌 하나조차도 하나님 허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에 티끌 하나 섞이는 것조차도 아버지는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오직 하나님만 거룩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만이 완전하기 때문에 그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뭔가 인간의 생각이 섞이거나 인간의 의라고 섞이는 것은 그것이 결국은 뭐다? 혼합이 돼서 능력이 나갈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뭐예요? 능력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자 한다면 우리 스스로가 나를 죽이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선한 것이 무엇인지 옳고 그른 것이 무엇인지 우리 속에서 분별을 할 수 있는 믿음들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백성들의 죄를 사한 제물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그것을 사해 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너무 거룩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을 어찌하여 순종치 않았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뜻이 있죠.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론은 지금 그 상태가 굉장히 힘이 마음이 힘이 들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도 그러잖아요. 아, 아, 이 아까 말한 나답과 아비후 자녀를 이 바로 성전 안에서 제사 의식을 행하다가 그들이 그 불순종으로 인해서 죽었잖아요. 근데 그 죽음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이 상황이. 근데 이 연속적인 상황 속에서 마음이 어떠하겠냐라는 거예요. 두렵죠. 왜냐하면 내 눈앞에서 내 자녀들이 죽는 것을 내가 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장례조차도 또 그들을 보면서 애통할 수조차도 없었어요. 그 이유가 뭐다? 그 죽음이 옳다라고. 왜 옳냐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실행치 아니하면 정녕 죽으리라 하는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 앞에서 옳기 때문에 인간은 뭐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앞에서 그 말씀 앞에 자기도 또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것을 또 실행치 않고 하나님이 애통하고 옷을 찢지 말라. 그리고 너희 자녀들이 다 진영 밖으로 나가서 장례를 치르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 그 마음이 어떠하겠어요? 그러니 내가 지금 성전 안에서 이 제물을 먹고 있는 그 자체도 어떻게 보면 자기 스스로에게 또 범죄하는 것과 같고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아론에게는 어떻게 보면 두렵고 떨리는 경외가 그 안에 충만해요. 그래서 이 지금 이런 것을 당하는 모든 이들, 우리도 그러죠. 우리 앞에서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바로 받아버려요. 그러면 또 죄를 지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그 죄된 것들을 인정하게 하고 심판하시고 한다면 우리가 그 앞에 설 자가 어디 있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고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버지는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라 자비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돌아오게 하시고 돌아오는 자들을 씻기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아버지는 심판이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아버지가 심판을 우리가 보면 당치 않기 위해 심판이라는 것은 뭐냐면 세상적인 그러한 모든 죄된 것들을 마음껏 누리고 살지 않고 구별된 자로 살게 하기 위해서라면 반드시 이 법들이 그들에게 두려움으로 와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지극히 거룩한 것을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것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에게 주신 것이라. 그러니 결국은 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제사장이 먹고 안 먹고, 제사장이 갖고 안 갖고가 아니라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의 법은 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속해 있는 모든 존재들과 연결고리가 분리될 수 없다라는 걸 가르쳐요. 그러니 이 속죄 제물을 태워서 남은 것은 너희가 먹고, 이것도 예배. 이 먹는 자체도 예배고 그 안에 성소 안에서 이런 것들이 실행되어지는 것 자체도 다 하나님은 뭘로 보냐면 예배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 바로 이거에 대해서 모세는 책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죠. 성소 안에서 속해지는 모든 것과 세상 것과는 우리가 성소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분리될 수 없다라는 거. 그것이 그러니까 제사장과 속죄 제물과 그 성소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성물과 모든 것은 다 결국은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연결되어진 상태 안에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보존되어져 가는 것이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 여기에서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했을 것이니라. 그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것을 너희가 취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겼으리요. 그죠? 그러니까 모세는 이런 거죠. 우리가 모세는 아직까지 이 말 속에는 결국은 뭐가 있냐면 무서워요. 두렵죠. 아까도 말한 것처럼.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범한다라는 그 자체에 대한 것에 대한 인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은 하나님이 하라 했는데도 그것을 주춤하고 먹지 않고 그것을 가져다가 다 태워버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들의 안에 있는 그 죄까지도 태우기를 원했다라는 것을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내 임의로 그냥 먹지 않았어요. 그냥 먹기 싫어요. 내가 내 아들들이 죽었는데 내가 이거를 먹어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너무 두렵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도 너무 두렵고 이것도 내가 먹은 것, 먹는 그 자체도 그리고 지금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을 먹을 수 있는 처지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먹을 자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자격을 논하는 거죠. 왜? 나는 그만한 아직도 내 안에 죄가 있고 내 안에 아직도 심판, 하나님이 언제든지 나를 심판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내가 내 백성들이 완전하게 그 죄가 사해지는 그 제물을 내가 범하는 거는 아직도 자기한테는 부끄럽다라는 말과도 같아요.
그러니 그 다음에 모세가 뭐래요? 좋게 여겼더라 라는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 말이 뜻이 뭐냐면, 그래, 네가 죄를 인식하고, 그리고 인간은 이 정도로 우리는 뭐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뭔가를 행할 때에는 이렇게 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조심하지 않으면, 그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뭐냐? 엎드려서 그것들을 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말씀이 주어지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살아계신 하나님. 그죠? 우리가 죽은 신이라면 어떠한 것이든지 많이 가져다 드려라, 뭐 뭔가 열심히 하기만 하면 잘한다 잘한다 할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마음이 아닌 것은 아무리 큰 거를 가져다 줘도 하나님 안 받으신다라는 거. 그리고 그 마음이 된 거는 아무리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흠향하실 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의 말씀이 살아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신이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고 믿는 자들, 그러니까 항상 아버지는 그러죠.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고. 그러니까 믿는 자들 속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실행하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증거가 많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령 안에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날마다 믿음으로 가는 거룩한 그 삶 안에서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뒤돌아보니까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게 없고 말씀하셨던 거를 우리는 믿지 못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말씀 전체를 한번 보면서 느끼는 것은 그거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구별된 제사장들이라 할지라도, 구별된 사명자 목자들이라 할지라도 날마다 상번제 하나님 앞에 아침과 저녁에 날마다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게 뭐 때문에 드리는 제사다? 죄 때문에. 우리도 죄를 짓고 인간의 생각이 들어오고 그리고 세상에서 하지 말아야 한, 그러니까 이 나답과 아비후가 독주를 마시고 이러한 일을 범했잖아요. 그러니 결국은 하지 말아야 되고 금지해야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는 뭐 해야 된다? 금해야 해요. 왜냐하면 내 힘대로 의지대로 그것을 행해버렸다가는 결국은 하나님은 뭐 하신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중요한 게 제사장들이 왜 심판을 당하냐면 하나님한테 목자들이 가장 먼저 심판을 당해요. 당하는 이유가 뭐냐면 너희는 내가 가까이 두고 있는 자들이고 내가 너희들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내 곁에 둔 자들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곁에 뒀다라는 건 뭐냐면 쉼없이 나의 말을 대언하는 자들이라. 그리고 나는 너를 대리자로 또 위임해서 네가 내 일들을 대행할 수 있도록 그 일을 맡고 있기 때문에 그 목자들이 올바르지 못하면, 그 목자들이 올바르게 서지 못하면 결국은 그 백성들까지도 그 죄에 빠져서 결국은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스승된 자, 선생된 자, 가르치려고 하는 자들은 항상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냐면 심판이 내 눈앞에, 발 앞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두렵고 떨림으로 아론과 같이 뭔가를 하나를 행할 때에도 뭐 해야 한다?
아멘.
조심스럽게 그것을 실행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에도 확실히 믿어서, 그죠?
아멘. 아멘.
우리가 제사장들이 이러한 것들이 우리 속에 신뢰가 없다면 그 백성들에게 뭐라고 가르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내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 내가 경험하지 못한 예수라면 내가 그들에게 뭐라고 가르치겠어요? 그냥 세상의 지식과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학문으로만 그들에게 가르칠 수밖에 없죠. 그러나 내가 만난 하나님, 그리고 그 영으로 함께하는 그 백성이라면 그들에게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칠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그들에게 줄 거예요.
아멘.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들에게 그 하나님의 영을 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너희도 하나님을 만나서 나와 같이 되는 것이 우리의 이 땅 안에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 높고 낮고, 그죠?
아멘.
더 잘 알고 많고 적고, 우리가 더 배우고 못 배우고 지식이 있고 없고는 일도 없어요. 하나님은 내가 오늘 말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예요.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의 입의 말로 너희에게 던진 이 말을 누가 믿었느냐. 그러면 그 믿은 사람의 하나님은 몫이고 그들에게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지. 오래됐다 해서 믿음이 있다고 우리가 직분을 가지고 있다 해서 목자라 할지라도 그 순간순간 믿지 못하면 그 안에서는 불신앙으로 인하여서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날마다 우리의 모습이 오늘 누가 믿었느냐, 그죠? 항상 여러분에게, 여러분 스스로에게 반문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이 말씀이 과연 내가 믿는지 나에게 묻고 그것을 믿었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뭐라고 하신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다. 그리고 그 거룩한 것은 항상 아버지 곁에 두기를 기뻐한다.
아멘. 아멘.
그러니 늘 주님과 함께 옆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서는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 좀 시간이 빨리 끝났네요.
아멘.
그래서 말씀 생각하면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 기도할 때 중보 기도를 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약하신 분들이 많.